안녕하세요. 숲해설가 서기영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피부가 하얀 아주 멋있는 신사나무, 자작나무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나왔어요. 이 자작나무는 왜 이렇게 피부, 수피가 하얄까요? 궁금하지 않습니까? 제가 궁금해서 오랫동안 찾아봤는데, 서적이나 이런 걸 찾아봤는데 이렇게 공식적으로 나와 있는 게 없어요. 명확하게 설명해 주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유추를 해봤는데, 이 자작나무는 그 자생지가 추운 북쪽이에요. 그리고 해발이 한 1000m 근처에서 자생지가 있거든요. 그 우리 한반도 같은 경우는 금강산 이남에는 그 자생지가 없어요. 그 강원도에 있고 지금은 뭐 여기저기 있지만 그런 거는 우리 사람들이 조림을 한 거예요. 갖고 온 거예요. 심어 놓은 거. 지금은 공원에도 많잖아요. 그죠? 심어 놨으니까. 이 자작나무가 사는 곳이 1년 중에 그 6개월 이상이 눈이 쌓인 그런 지역이래요. 눈이 쌓인 지역에서 자라는 그런 나무인데, 여러분 겨울에 그 스키장 가시면은 고글 쓰고 얼굴을 다 가리잖아요. 그 얼굴도 다 타고, 그 눈도 그 반사열에, 반사빛에 망막도 나가고, 또 그다음에 심지어는 화상까지 입는다는 얘기가 있잖아요. 그죠? 맞습니다. 이 눈은 이 햇빛을 85%에서 90% 정도를 반사를 해요, 빛을. 근데 1년에 그 6개월 이상을 그 눈 속에서 사는 이 자작나무가 만약에 그 햇빛을 직접 받거나 또 그 반사열을 그렇게 받는다 그러면 그게 살 수가 있겠어요? 아마 타서 죽을 겁니다. 그래서 이 자작나무가 생존의 전략으로 택한 게 방어막을 칠 수밖에 없는데, 그 방어막이 이 수피가 아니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이 수피 그 세포에는 배툴린이라는 그 물질의 그 결정이 이렇게 햇빛을 반사하도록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대요. 그래서 우리 눈에는 하얗게 보이고 또 햇빛을 다 반사한다는 거죠. 그래서 이 눈이 있는 그런 악조건한 환경에서도 이 자작나무는 뭐 별일 없이 잘 이렇게 자라는 그런 형태가 된 거죠. 이 나무를 비롯해서 이 생물들은 각자 특징이 있잖아요. 그죠? 이 자작나무 특징이 이 하얀 숲이잖아요. 껍질이잖아요. 이 그 특징들은 자기가 뭐 이렇게 이쁘게 보이려고 아니면 다른 거하고 차별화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특징을 나타내는 게 아니고, 사실은 그 환경에서 생존하기 위해서 유전학적으로 이렇게 진화가 돼가지고 형성된 게 그 나무의 특징이에요. 이 자작나무의 하얀 이 숲이도 이 눈 쌓인 곳에서 살기 위한 자작나무의 그 생존 전략이자 어쩔 수 없는 선택이 아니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오가면서 겨울에 이 자작나무 예쁘다고 보러 많이 다니잖아요. 왜 하얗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제가 한 얘기가 맞는지는 모르겠어요. 저는 어느 정도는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, 자, 오늘은 이 멋있는 신사 같은 나무, 자작나무 그 피부, 수피가 하얀 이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 자, 여러분 고맙습니다. 또 뵙겠습니다.